실제 기체는 이런 그림이 나와요. 압력이 꽤 낮았던, 그래서 우리가 뭐 1기압, 2기압, 3기압, 뭐 10기압 이런 정도 수준이면 보일 법칙 완벽하게 만족돼요. 근데 한 200기압 정도 올라가고 600기압 정도 올라가면 이러면 얘가 좀 달라지더라고요. 압력을 어느 정도 올리다 보니까 예전에 분자 분자 사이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뭐 유발쌍극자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었는데 분자의 거리가 가까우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한 분자가 가지고 있던 전자가 움직이다가 어느 한쪽에 순간 순간 플러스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를 나눠 가지겠습니다. 그럼 그 옆에 있는 분자도 유발된 쌍극자를 가지면서 분자 간의 인력이 작용되네요. 그래서 좀 더 가까워지겠네요. 즉 이 부분은 압력을 높였더니 부피가 줄어드는데 부피가 생각외로 많이 줄어듭니다. 결국엔 인력 때문에 라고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사라진 직업 중에 하나인데요. 푸시맨이라는 게 있어요. 전철에 사람을 한 명 더 태우게 됐다고 뒤쪽에서 뭐 철도 역무원들이 힘을 주어서 사람을 더 실는 그런 푸시맨 직업인데 지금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전철에 어느 정도 사람이 꽉 찬 뒤에 사람을 더 집어넣게 밀어넣어 봐야 힘은 엄청나게 주지만 그렇게 사람을 더 넣지는 못합니다. 즉 압력을 높였더니 부피가 이만큼 줄어들 거라 생각하지만은 실제로는 그보단 적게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반발 때문입니다. 결국엔 실제 기체는 인력 및 반발력이라는 분자 간의 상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압력이 굉장히 높아지면 이상기체에서 벗어나는 일이 벌어지나요. 결국엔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좀 더 가까우려면 분자가 좀 더 충분히 먼 거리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분자가 먼 거리에 있다는 것은 결국엔 부피가 증가돼야 되겠는데요. 부피가 증가되려면 압력은 저압이면 좋겠습니다. 온도는 높은 압력이, 온도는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체의 부피가 늘어난다면 분자 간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분자의 상호작용, 인력 반발력 이런 것들이 좀 무시할 만 하게 되다 보니까 이상기체에 가깝게 되는 행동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분자가 극성 분자인 게 이상기체에 가까울까요? 무극성 분자인 게 이상기체에 가까울까요? 당연히 무극성이죠. 처음부터 극성 분자였다면 반갑다 친구가 더 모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무극성 분자면 좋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화학은 실제 데이터를 알면 조금 더 공부에 유리하됐습니다. 수소 분자량 얼마입니까? 아, 다시 수소 끓는 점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53.
마이너스 253도씨가 수소의 끓는 점입니다. 헬륨의 끓는 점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60으로 써있던 것
마이너스 200.
예, 마이너스 269도씨가 되고 있습니다. 끓는 점이 낮다는 의미는 뭡니까? 하면 분자의 상호작용이 강한 거야, 약한 거야?
약한.
약한 거죠. 수소는 분자량이 2고 헬륨 분자량이 4예요. 헬륨 분자량이 더 큼에도 불구하고 끓는 점이 좀 더 낮아요. 수소는 원자 핵 2개에 전자 2개가 돌고요. 헬륨은 원자 핵 하나에 전자 2개가 돌고 있습니다. 전자가 어느 한쪽에 쏠릴 수 있는 확률은 상대적으로 수소 쪽이 좀 더 크다, 헬륨 쪽이 좀 더 작다 되겠고, 헬륨이 그래서 이상기체에 가장 가깝게 행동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41쪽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음.
지금 몇 시야?
1시간.
51분.
10시.
나 잘못했어. 근데 헬륨이 없잖아.
자, 페이지 넘겨서 42쪽 개념 다지기. 이건 다 했습니까?
네.
네.
유형 익히기는요?
어쨌든 숙제였어요.
했어요. 숙제였어요.
너무 느낌.
실력 파트.
창의력 빼고 다 했어요.
예. 실력 파트 32쪽까지, 페이지 57쪽까지 다 풀었습니까?
모르는 거 빼고 다 했어요.
모르는 거 빼곤.
수업에서 약간
좋습니다. 일단 숙제한 사람에 대해서 배려합시다. 숙제한 사람 질문하겠습니다.
26.
숙제한 사람 실력 파트든지 뭐든지 질문하겠습니다.
13번이요.
13번 문제요. 페이지 60, 페이지 53쪽이네요. 13번 문제. 비활성 기체 X의 온도와 부피에 따른 했습니다. X축이 누구지? X축이 온도의 역수를 줬어요. 이해됐습니까? 온도 역수를 줬습니다. 그럼 이거는 이쪽은 고온입니까? 저온입니까?
어.
분모가 다시 분모에 해당하는 온도가 높아버리면, 온도분의 1의 값은 작아지겠죠. 이쪽이 고온이고요. 이쪽이 저온이에요. 이해됐습니까?
네.
아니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줬어. 이거 지웠냐? 일반적으로 이렇게 줬어야 마땅할 거 아니야. 그지?
네.
근데 부피에 대해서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되겠나요?
네.
A, B, C를 주었습니다. 기체의 압력은 A가 B의 2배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A하고 B를 물었습니다. A하고 B는 어떤 관계 있습니까? 근데 부피가 같네요. 일단 모르겠으면 뭐부터 쓰고 시작할까? PV equal NRT부터 쓰고 시작하자고요.
V는 NRT.
어차피 일정량의 기체 N 그리고 R은 똑같습니다. 그지?
K가
근데 A하고 B는 뭐도 같더라?
V.
부피도 같더래 하고 있습니다. 압력을 물었습니다. 온도가 높은 쪽이 압력이 큰 쪽이네요. 고온이 압력이 큰 쪽이에요. A가 압력이 큰 쪽이에요. 이해됐어요? 됐나요? 그래서 A가 B의 2배입니까? 라고 했는데 요게 2.5 그리고 이걸 5라고 해놨습니다. 문제 확인됐습니까? 됐나?
네.
그러면 요 놈을 T라 잡으면 요거는 2T인 게잖아. 이해됐습니까? 예. 그래서 압력이 2배가 됩니까? 되네요. 되셨나요? 됐습니까? 기체의 밀도는 했습니다. B가 C의 2배입니까? 라고 했어요. B하고 C를 봤는데 부피를 보는데 4고 부피가 보니까 2가 돼 있잖아. 부피가 반절 줄어들었어요. 밀도가 2배가 되어야 되겠죠? C가 2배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B가 C의 2배가 아니라 C가 B의 2배가 되어야 되죠. 확인됐습니까? 대놓고 부피를 주었잖아. 대놓고 부피 주었잖아. 밀도 D는 RT분의 PM 굳이 이거 쓸 거 없잖아. 일정량의 기체에 대해서 부피가 4리터였던 놈이 C 부피가 2리터가 됐다니까. 이해됐어요? 되셨나요? 요 놈이 1기압이라고 해놨습니다. 그지? 됐습니까? 1기압이고 600켈빈에서 기체의 부피는 했습니다. 이게 5라고 돼 있는데요. 5라는 의미는 뭡니까 하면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되면서 절대온도의 역수를 주고 있습니다. 되겠나? 그럼 이거 T는 얼마지?
200.
200입니까?
네.
200이야 500이야? 200이지? 이게 1000분의 5잖아.
5분의 1이니까.
1000분의 5잖아.
네, 200.
T를 하면 5분의 1000이니까 200이지.
네.
200켈빈이고 200켈빈이고 1기압이고 200켈빈이고 1기압이고 그때 부피가 얼마? 2리터라고 해놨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요 T가 5라고 되어 있는 놈은 뒤에 보면 10의 마이너스 3승이 더 있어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T분의 1이에요. T분의 1이 1000분의 5예요. T는 5분의 1000이 됐고 200켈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기압 라인입니다. 그때 부피는 2리터라고 해놨습니다. 이해됐어요? T분의 PV equal T prime, P prime, V prime. 보일 샬 법칙을 딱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온도 T가 얼마입니까 하면 200이라 했고요. 아, T분의 1을 그냥 처음부터 주어도 했네요. 그죠? T분의 1을 바로 5를 써도 상관없었던 문제였군요. 그리고 1기압이고 부피가 2리터라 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이걸 온도를 얼마로 올려래? 600켈빈으로 온도를 올려래. 되겠습니까? 압력은 2기압이 됐거든. 부피 V prime이라는 질문입니다. V prime 얼마 나옵니까?
네.
3이요? 되겠습니까? 되셨나? 또 다른 질문?
저 옆에 11번 1번.
10, 11번 문제 한번 볼게요. 11번 문제. 금속과 산이 반응할 때 발생한 수소기체의 부피를 측정하는 실험이에요. 일정량의 마그네슘과 그리고 염산을 반응시켜 발생한 수소기체를 수상치환으로 모아봤습니다. 수조에 물을 넣어 측정한 기체의 부피의 높이를 그림과 같이 맞춰봤대요 했습니다. 그림 가에서 수소기체와 수증기의 압력은 760입니까? 라고 했어요. 가 말고 나를 봤습니다. 나에서 수면과 그리고 기체가 차지하고 있는 이 수면이 서로 같게 놨죠. 이랬습니까? 나에서 이렇게 눌러주는 대기압이 얘는 이쪽에서 눌러주는 수소기체하고 이 안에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단 말입니다. H2O, 가스, 수증기 얘네들의 압력이 서로 평형을 이루고 있어서 수위가 같은 상황입니다. 현재 대기압은 1기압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지? 맞습니까? 나에서 이 둘의 합이 760입니다. 가는 어떤 상태입니까?
가는 수위가 이만큼 더 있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되겠나요? 가는 이 안에 들어있는 수소 말고 수증기, 수소하고 수증기 합 말고도 뭐가 더 있습니까? 하면 이만큼 물의 높이에 해당한 수압이 더 있어서 대기압만큼이 된 겁니다. H라는 수압이 더 있어서 대기압 760 맞춰주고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가에서는 아직 수소기체 수증기와 압력이 총합이 760보단 모자랍니다. 기억 이해됐습니까? 나가 됐어야 수소기체와 그 안에 있는 수증기압을 합해갖고 대기압만큼 나온 겁니다. 니은이네요. 나에서 수소와 수증기 압력 합이 762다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되겠나요? 실험실의 온도를 올리면 했습니다. 아마도 문제 뉘앙스가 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실험실이 갑자기 히터를 켜서 온도가 올라갔다요 하겠습니다. 이 대기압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겠지. 그런데 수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온도 올렸으니까 압력이 높아지겠죠. 또한 수증기압도 온도에 비례하는 과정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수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전체 압력이 높아지겠습니다. 예, 전체 부피도 증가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되셨나? 비슷한 질문 해보도록 하죠. 좀 전에 마그네슘에다가 뭘 집어넣으라고? HCl 염산 집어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수소기체가 나왔습니다. 이 수소기체를 수상 포집해봤습니다. 수위도 맞춰봤습니다. 확인됐습니까? 됐나요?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얻어진 수소의 분자량을 측정하고 싶어요 하겠습니다. 수소의 분자량을 측정하겠답니다. PV equal NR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는 분자량분의 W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M 얘는 넣어냈습니다. PV분의 W RT 쓰겠습니다. 이 W는 수소기체 부피가 되겠는데요. 처음에 마그네슘과 염산의 질량 합이 W0만큼 있었대요. 됐습니까? 이게 다 반응하고 난 뒤에 W1을 보면 수소가 빠진 만큼 질량이 감소했을 겁니다. 요게 우리가 수소기체의 질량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되겠나요? 당연히도 기체상수 R은 문헌값을 참고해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여기에 온도계 찔러넣었어요? 온도계 찔러넣냐고? 안 찔러넣었죠? 그래서 요 T는 실험실의 기온 되겠습니다. 수온이 되겠고요. 기체의 온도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약간 이해됐습니까? 부피 V가 간단하죠. 요 부피가 V죠. 되나요? 문제는 이놈이네요. 이 안에 수소만 있었다. OX. 아까 봤잖아요. 수소 말고도 뭐도 있다고요? 수증기도 있어요. 수증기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얘는 P. 수소뿐만 아니라 누구도 있다고? 수증기도 있다고요 하겠습니다. 만약에 question 1 수증기압을 무시했답니다. 그럼 P 실험을 통해 분자량이죠. 분자량 실험값과 분자량 실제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증기압을 무시했대요.
실험이 더 크게 실제값이 더 크지 않아요?
원래는 수증기압을 넣어서, 이해됐습니까? 수증기압을 넣어서 수소기체의 압력을까지 해서 그렇게 넣었어야 될 건데, P는 빼야 되겠죠? 이거 더한 게 P 대기압 나오니까 P 수소기체 압력은 대기압에서 수증기압을 빼야 되는 상황입니다. 원래 1기압에서 수증기압 0.1기압을 빼서 0.9기압을 넣었어야 되었었는데 이해됐습니까? 수증기압을 무시하다 보니까 그냥 1기압을 넣은 거예요. 원래는 0.9를 넣었어야 되는데 1을 넣은 거예요. 분모가 커진 거예요. 실험을 했던 실험의 분모값이 커진 거예요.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얻어낸 값은 실제 값보다 작게 계산되는 오류를 범했습니다. 이 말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네.
P는 수소기체의 압력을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얻어진 수소기체가 되겠습니다. 얻어진 수소기체의 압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대기압에서 수증기압을 빼야 되는데 1기압에서 수증기압이 예를 들어서 0.1기압이 있었다면 0.9기압이라는 숫자를 넣었어야 되는데 무시해갖고 1기압으로 넣어버린 거야. 이해됐습니까? 되겠나요? Question 2. 만약에 하겠습니다. 원래는 기체 온도 측정했잖아. 그지? 이해됐어? 원래는 기체 온도인데 기체 온도계 온도에 찔러넣지 못하다 보니까 수온을 측정했습니다. 또는 수온을 측정하려고 하니까 실험실의 온도를 측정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실제 기체의 온도 대비 이 실험실이 냉수가 나오는가 봅니다. 그죠? 수온 그리고 기온. 원래 기온 대비 또는 수온이라고 할까요? 기체보다 낮았다고 합시다. 이해됐습니까? 원래 이 기체는 300켈빈인데 정말 추운 겨울날 했는가 봐요. 273켈빈으로 썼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원래 T는 얼마를 넣었어야 되는데 300을 넣었어야 되는데 기체 온도는 300켈빈을 넣었어야 되는데 잘못해서 290켈빈 넣어버린 거야. 계산값은 줄어들겠네요. 그지? 실험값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얼마든지 실험값을 키우는 여러 가지 케이스들도 나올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특정 기체의 분자량을 측정하려고 할 때 요 과정을 볼 수 있겠고, 수증기압에 대한 고려, 그리고 기체의 온도를 직접 측정하지 못했어. 실온을, 실험실 온도, 기온을 또는 수온을 이렇게 측정하고 있는데 실제 기체의 온도하고 수온이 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생긴다면, 이랬습니까? 여러 가지 케이스도 있겠죠. 요 관에 아직 여러 가지 기체가 좀 더 남아있는 상황도 있을 것이겠고요. 원래 이 기체를 다 짜넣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그런 상황도 존재할 수 있겠고요. 이해됐습니까? 부탄가스의 분자를 측정하려고 부탄가스, 라이터가스 있잖아요. 라이터가스 이렇게 해서 밀어넣었어요. 그럼 처음에 라이터의 질량이 있었겠고 나중 라이터의 질량이 있으면 들어간 부탄가스의 질량을 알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근데 부탄가스 이거 물에 하다 보니까 부탄가스 이 저 뭡니까? 라이터가 물에 젖었어. 그걸 다 안 말렸어. 그럼 원래 라이터가 100g이고 넣은 게 90g이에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물이 1g 묻어있던 말이야. 물 1g 다 떨어내고 나면 원래 11g 넣은 건데 10g만 계산될 수 있습니다. 느낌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원래는 이러이러 했어야 되는데 실제로 오차가 아까 뭐 물이 묻은 걸 다 못 닦았다, 뭐 온도를 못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값과 묻은 값의 차이가 나는 오류의 원인, 오차의 원인 이런 것들을 유추해 봐야 되겠죠. 만약 여러분한테 캠프 가갖고 모여라 해갖고 어떤 실험 하나 설계해놓고 이 실험을 해봐. 데이터를 줘. 그리고 분자를 측정을 니들이 해봤잖아. 니들 분자를 얼마 나왔어? 예, 58 나왔는데요. 아, 이 기체는 분자량이 56이야. 58 더 크게 잘못 계산했던 여러분들 뭐 오류를 한번 찾아봐라. 이런 식의 question도 줄 수 있겠죠. 아, 그때 우리가 실험할 때 이러이러한 것을 간과했네요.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지금까지 했던 거 다시 한번 더 정리해 주십시오. 가시죠.
11시 11분.
자, 오늘 시간, 남은 시간 실력 파트 그리고 앞에 뭐 개인다직이든지 유형이든지 안 푼 사람들은 다 풀어내세요. 시작하십시오. 숙제 다 한 사람, 숙제 다 한 사람 하나. 빨리 손 들어. 숙제 다 한 사람 새로운 프린트 줄게.
한 번만 남았어요.
하나뿐이야? 진짜야?
저 그 시간기억 심화가 없었는데. 조금만.
창의력 좀 키우고.
예. 연습하세요.